You don't have to be alone again, could I? I love you.
안녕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강의인 척하는 영상 세가완강의 석쟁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챔피언은 바로 이 카타리나인데요. 카타리나 되게 예쁘죠? 자, 상대는 키아나네요. 자, 일단 초반에는 별거 없습니다. 카타리나가 1렙 때 되게 약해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원거리 챔피언일 때는 Q farming을 해주시면 되고, 근거리 미니언이면은 그냥 평타 치면서 라인 땡겨지게 해주시면 돼요. 일단은 이렇게 라인이 형성되면은 Q를 던져도 라인이 안 밀리거든요. 이렇게 던져주시면서 CS 먹고 딜도 살짝 해주고, 일단 이번에 정복자가 새로 바뀌어가지고 카타리나가 2렙 때 되게 세졌어요. 옛날에도 셌는데, 그래서 바로 2렙 때 킬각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거 잡았어요. 깔끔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First Blood.
자, 방금 거는 키아나가 너무 못하는 것 같아서 제가 바로 핸디캡으로 죽어준 겁니다. 사실 제가 잡은 거예요. 2렙 때 되게 세졌어요. 정복자 바뀌고 나서 제가 봐준 겁니다. 사실 확실하게 잡을 수 있었는데 제가 봐준 거예요. 제가 실수한 게 아니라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그럼 다시 강의 시작해볼게요. 자, 일단은 라인을 밀어주고, 일단 확실히 키아나한테 킬을 줬기 때문에 일단 키아나랑 맞다이는 이제 아마 질 거예요. 그러니까 bottom을 가면서 제가 킬을 먹고 다시 키아나하고 라인전을 합시다. 일단 키아나가 1kill 먹으면은 족도 없이 세가지고 씨발 할 맛이 안 나. 키아나는 같아 그냥 적개 적개야. 일단 쓰레쉬를 못 잡, 아, 이거 잡았죠? 저 안 죽죠? 안 죽죠? 그쵸? 안 죽죠? 안 죽을 줄 알았습니다. 자, 일단 이제 집에 가서 미드 바로 복귀. 일단 키아나 안 보니까 바로 미아 쳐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죽었다.
적 double kill.
아이고, bottom도 터지네.
아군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어쩔 수 없죠 뭐. 자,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다 비겼네. 아이고, 저거 어떡한데. 이거 샤코랑 키아나 다 올라가는데 얘 좀만 버틸 수 있니? 자, 올라간다. 자, 이거 바로 합류해 줍시다. 자, 이거 더블 킬 각이죠? 자, 아이고, 아, 더블 킬 각이에요. 아이고, 섹시하네요. 카타리나 말고 제가 섹시합니다. 저 말이요, 제가 방금 섹시했잖아요, 솔직히. 인정? 인정? 자, 일단 라인을 밀어주고 집에 갔다 옵시다. 빠르게 라인 밀고
제압되었습니다.
집에 갔다 옵시다. 자, 빠르게 라인 밀고 집에 갔다 왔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이제 키아나랑 할 맛이 나겠죠? 그러면은 일단 용은 요즘에 메타가 이번 프리시즌부터는 레알 리그 오브 드래곤이 돼가지고 일단 용을 무조건 먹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아까 보니까 진짜 용이 엄청 중요했어요. 아까 한판 하고 왔는데 용이 엄청 좋더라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용은 무조건 먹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은 어이구 키아나. 이거 잡자 이거. 잡자 이거. 이 몸에 시작도 있네. 잡자. 조져 그냥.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 공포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씨. 염병알. 아. 샤코 씨. 개싫어. 아, 공포. 아, 일단 다시 하죠. 바로 라인 좀 포기하고 CS 깔끔하게 먹어주고. 일단 키아나 상대로는 딱히 이제 무서울 게 없어요. 되게 얘가 상대하기 껄꾸. 아이씨, 말하고 있는데 오냐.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녹음이긴 한데 말하고 있는데 오냐. 일단 키아나 상대하기 쉬워진 것 같아요. 이번 정복자 바뀌고 나서 데미지가 너무 세져가지고 얘가 일단 키아나 상대하기 되게 좋아요. 좀 옛날엔 껄끄러웠는데 정복자 바뀌고 나니까 피업이 좆돼가지고 그냥 맞딜 안 지는 것 같던데 보니까. 아까 원래 2렙 때 지나? 아닌가? 이게나? 몰라. 일단 확실히 정복자가 좋아지니까 일단 키아나한테 지는 것 같진 않아요. 이것보다 훨씬 힘들었어요, 정복자가 바뀌기 전에는. 확실해. 이건 확실한 것 같아. 정복자가 바뀌고 나서 되게 좋아. 피업도 좆대. 개사기야. 총검 하나만 뽑아도 중무까지 나온 게 나오기 때문에 일단 이런 거 잡아주죠. 프리평? 씨발 평타 어디 갔냐? 평타. 야, 평타 어디 갔어?
아, 괜찮아요. 저 키아나는 절 이기지 못해요. 그래서 핸디캡을 준 것 뿐입니다. 자, 라인 밀어줍지. 아, 씨발 깜짝아. 너 뭐야? 싸울까? 나 정복자 임마. 어? 버프 먹은 정복자라고. 어딜 감히? 야, 봐준다. 야, 잡으려다 찾았어. 응? 자, 일단 집 가서 빠르게 집 갔다 옵시다. 일단. 인장 사고 롱스를 사고 바로 복귀. 아이씨, 뭐야, 내 포탑 왜 이래 비. 에휴. 키아나를 아마 계속 이길 거예요. 이제 뭐 총검 나온 상태부터 키아나한테 질 수 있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냥 총검 나온 순간부터 키아나는 잡밥. 그냥 잡밥. 자, 바로 잡아줍시다. 아이씨, 공포. 자, 이거 해주고 돌려주고, 아잉, 나무 가지고 해주고 해주고, 키아나 포기하고, 자, 루시안으로 타겟 변경. 자, Q 먹어주고, 자, 이제 쓰레쉬까지 돌리고, 단검 죽고, 자, 먹어주고, 못 먹었네. 자, 승부 타고, Q하고 평타로 마무리. 오케이, 좋아. 자, 일단은 용 먹어야 돼. 라인 미는 것보다 용이 더 중요해. 너희들은 용을 먹으러 가렴. 내가 포탑골드를 먹을게. 어서 가. 빨리 가. 회사야? 가라고. 그래, 가. 이래라. 어디가? 용 먹으라니까? 왜 포탑골드를 나눠 먹니? 너무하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라인 밀고 다시 포탑골드를 좁좁. 아이씨, 아팠나. 저거 바로 합류해 줍시다. 에이, 포탑골드 먹고 싶었는데. 에이, 갑니다, 가. 아, 바로 합류해 줍시다. 뭐야, 나 없이도 잡네. 응? 우리 또 포탑골드 먹었지. 일단 얘들 bottom 얘들 있으니까 막아줍시다. 좋네. 응? 어여 어여 어여와. 아이고 아이고 어여 어여와. 응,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잘가. 너 나 못 이겨 이제. 아, 정복자 확실히 되게 좋아진 것 같다. 핑화 지워주고 집 갔다가, 아니야, 이거 밀고 집 갔다가, 집 갔다 오죠. 이거 밀고.
자, 일단 여기 오는 거 바로 자릅시다. 자, 두 명 발견. 조져 그냥 다 조져. 나 존나 세. 나 정복자, 나 정복자 바뀐 카타리나 임마. 나 피읍 개쩐다. 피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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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읍. 후, 좋아. 나쁘지 않았어. 확실히 피읍이 좋아졌네, 정복자. 요관으로 살짝 보이는 느낌이 있어. 이거 템트리 허블레님이 이거 템트리 살짝 바뀐다 했는데 빨리 올려주셨으면 좋겠다. 오, 뭐야, 오, 개쩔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이제 그럼 매드무비 인척하는 매드무비 보면서 끝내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제압했습니다.